운동 직후 절대 먹어선 안 되는 음식 5가지. 첫 번째, 과도한 카페인. 카페인은 이뇨 작용을 촉진해 탈수를 악화시키고 위장 자극으로 소화 불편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고섬유질 채소. 양배추, 양파, 가지처럼 발효 과정에서 장내 가스를 생성하는 고섬유질 식품은 운동 직후에 먹게 되면 복부 팽만과 소화 불편을 유발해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게 됩니다. 세 번째, 탄산음료와 고당 스포츠 음료. 설탕이 과다하게 첨가된 탄산음료나 일부 스포츠 음료는 혈당을 급격히 올린 뒤 빠르게 떨어뜨려 인슐린 스파이크와 탈수 현상을 악화시킵니다. 네 번째, 가공 단백질바. 표시된 단백질 함량 외에 다량의 설탕, 인공 첨가물이 포함된 경우가 많아 오히려 혈당 급등 급락을 유발해 순수 단백질 공급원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즉, 자연식품인 닭가슴살이나 두부에 비해 회복 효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술. 운동 직후 음주는 mTOR 경로를 억제해 근육 단백질 합성을 15에서 20%까지 저하시킵니다. 또한 성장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방해하고 회복에 필요한 에너지 소비를 알코올 해독에 낭비하게 됩니다. 그러니 운동 후에는 닭가슴살, 달걀인자 같은 고품질 단백질과 복합탄수화물, 충분한 수분 등을 우선 섭취해 최적의 회복을 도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